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청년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아주 급변하는 인본주의 가치관으로 인해서 날로 날로 혼란해지고 무질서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은 참으로 영적으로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는 우리 청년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살도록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위해서 청년주일을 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우리 청년들이 건강한 여호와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이 시대와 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도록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교회도 그렇게 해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정에서 그렇게 양육하는 가정이 되어야 하겠기에 먼저 우리 가정을 구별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은 신령한 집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 가정에서 자라는 자녀들 또 우리 청년들이 가정에서 힘을 얻고 가정에서 꿈을 키우고 가정에서 행복한 삶을 경험하는 그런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 그랬죠? 네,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은 신령한 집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가정은 신령한 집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본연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는 큰 위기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정이 해체되고 무너지고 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가정의 해체로 인해서 인간성이 잘못되어지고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다고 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도시화되고 산업화되고 요즘은 첨단 산업화가 되어지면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차별금지라고 하는 좋은 말로 포장을 해가지고 성차별금지가 사회에서 공공연히 주장이 되어지면서 그야말로 지금까지 지켜왔던 가정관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자 며느리 들어봤습니까? 여자 사위 들어봤어요? 네, 지금 그것이 공공연하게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 그걸 찬성을 해요. 그러면 당신은 남자 며느리 얻으세요. 절대로 안 한다고 그러면서 밖에 나가가지고 찬성 찬성 그런다니까요. 지금 가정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걸 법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그건 또 양반이네요. 아, 이제는 동물들까지 끼어들어 가지고 동물들과도 결혼하는 풍조가 지금 만연되고 있습니다. 개가 사위가 돼요. 고양이가 며느리가 됩니다. 아, 이런 일이 세상에 그런 법을 지금 만들고자 하는 것이요. 아, 그러니까 진보를 좋아하는 사람은 야, 그래서 야, 이젠 가정도 진보되어서 점점 좋은 방향으로 발전되고 있다, 뭐 그러면서 말을 하는데 과연 그럴까? 지금 가정의 모습들이 진보되고 발전되는 것이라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러분 사실 성경을 보시면, 뭐 굳이 성경까지 안 가더라도 옛날 문헌들을 보시면 오랜 옛날에도 인간들이 타락하게 되면서 오늘날과 같은 병든 가정의 현상들이 만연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시대 사람들 보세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시대 말기의 사람들, 특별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만행은 참으로 극악한 모습들입니다. 소돔 고모라 성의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득한 옛날이지만은 오늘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악되고 가증한 모습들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처럼 행해졌던 시대였습니다.
진보가 아니죠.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런 짓이 있었으니 죄악된 타락한 모습일 뿐인 것입니다. 가정의 그런 가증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시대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인간들 마음대로 행하였다는 공통점이에요. 그런 시대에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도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진보가 아니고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인간들 마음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일들로 인해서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에 장유 유서가 없어지고 부부 유별이 없어지고 모두가 다 제 마음대로 행합니다. 당연히 하나님 찾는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가정 해체, 가정 파괴, 그러면서 그 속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자녀들 인간성 상실, 무질서한 사회, 그래서 모두가 불행하게 되고 세상은 파멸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들의 사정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들에게 가정이라고 하는 중요한 기관을 구별하여서 세우시고 가정을 잘 지키도록 가르치시고 또 축복하시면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베드로는 그 사실을 깨닫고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삼 절에 우리가 주의 인자심을 맛보아, 사 절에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에게로 나아가, 오 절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사람들이라는 말씀이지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정은 신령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가정은 신령한 집이라 했으니까 항상 신령한 집으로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령한 집이 무엇입니까? 글자 그대로 하면 영적인 집이라는 뜻입니다.
영적인 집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가정은 그냥 세상에 설계 도면 갖다 놓고 각종 재료들을 사용해서 파고 조립하고 붙이고 세우고 그렇게 해서 좋은 가구 갖다 놓고 이렇게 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령한 집이라고 했으니까 만세반석이시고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을 기초로 하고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새롭게 된 사람들이 각종 말씀과 은혜와 축복으로 쌓아 올린 거룩한 집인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로 되어진 집과는 구별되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영적인 집, 신령한 집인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마는 신령한 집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진 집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그래서 반석이신 예수님 위에 세워졌다 해서 때때로 이 신령한 집을 교회라고도 부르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교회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나 같은 기초와 원리 위에 세워진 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령한 천국을 이 땅에 세우기를 원하셔서 특별히 구별하여 신령한 곳을 두셨는데 그것이 바로 가정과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라도 가정 같은 교회, 아멘. 가정이라도 교회 같은 가정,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모두가 다 신령한 천국 하나님 나라의 모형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세워주신 이 가정은 다 이렇게 예수님 보배로운 피로 새롭게 하시고 산 돌이신 예수님을 기초로 하여 신령한 집으로 세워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우리 집을 세상과 구별되는 신령한 집으로 세워서 이 땅의 천국을 맛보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신령한 집으로 잘 지켜지면 아무리 물질 만능주의 사조로 인해서 경제적인 문제가 생겨나고 가난이 덮쳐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 가난 때문에, 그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무너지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신령한 집이기 때문에.
아무리 타락한 세상 풍조가 밀려온다 할지라도 성도의 가정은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신령한 집이니까. 혼잡스러운 세상의 유행과 풍습과 문화들이 넘쳐나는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신령한 집으로 세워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는 가정은 복 있는 가정입니다. 그런 가정에서 살고 있는 식구들 모두 모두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신령한 집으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거룩한 신령한 집으로 세워주셨으니까 우리는 우리 가정을 주님이 기뻐하는 신령한 집으로 잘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신령한 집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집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영이신 하나님이 임재하는 신령한 집이 되었은데 여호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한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모시고 사는 신령한 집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권한 말씀인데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교회에 거하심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제 마음대로 제 멋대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라고는 하는데 성도의 모습이 없어. 교회라고는 하는데 교회 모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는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임재와 영이 함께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항상 우리 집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시고 하나님을 온전함으로 경외하며 섬기는 가정으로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주신 그 신령한 집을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혹 왜 이렇게 합니까? 하고 물으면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신령한 집으로 세운 가정이기 때문이다. 분명하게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신령한 집으로 지키기 위해서 오 절에 우리 가족들이 거룩한 제사장이라 하였으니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령한 집으로 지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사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수종드는 사람이에요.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복을 선포하는 사람, 제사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룩한 직을 수행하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들은 그 누구보다도 성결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밝히기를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버려야 돼요. 우리 집에 신령한 집인데 이런 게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신령한 집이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있는 집이니까 항상 버릴 건 버리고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돼요. 우리 가족들이 모두가 다 세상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하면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그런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집으로 세워졌습니다. 기억하시고, 세상이 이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저렇게 하니까 그러면서 세상 길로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신령한 집으로, 그리고 그곳에 있는 제사장으로 세워졌으니 악한 것들은 버리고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따라 살아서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훌륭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잘 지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령한 집으로 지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거룩한 제사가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령한 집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재하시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으니 마땅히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신령한 예배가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가 올려지고 축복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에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령한 집으로 지켜짐으로 하나님 백성들이, 우리 가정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의 맛을 맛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가정의 가치를 바르게 깨닫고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와 같은 삶을 잘 살아가도록 이끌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베드로가 아주 분명하게 경험을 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전하는 천국의 말씀을 듣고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그러면서 뿔뿔이 뿔뿔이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하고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거예요. 우리 주님에게 영생의 말씀이 있고 천국의 기쁨이 있고 복이 있다는 것을 맛보았기 때문에 결단코 주님을 떠날 수가 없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령한 집에서 천국의 기쁨을 맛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복을 경험한 자녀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아무리 세상 유혹이 강해도 세상의 강력한 문화가 덮쳐온다 할지라도 신령한 집을 떠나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신령한 집을 떠나서 세상 문화 따라가고 세상 유혹에 휩쓸려서 가게 되고 하는 것은 천국을 맛보지 못한 거예요. 신령한 은혜를 맛보지 못한 것입니다. 어디서? 가정에서. 그러니까 떠나가는 거예요. 다. 교회도 떠나고 가정도 떠나고. 여러분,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신령한 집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신령한 집으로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령한 집에서 자라는 우리의 자녀들이 모두 다 거룩한 제사장으로 훌륭하게 자라나서 어디에서든지 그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훌륭하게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구별하여 사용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사정으로 무너지고 있는 이 시대 가정을 다시 신령한 집으로 세워가시고 여러 가지 상처들로 파괴되고 있는 가정을 치유하면서 건강한 가정으로 세우시고 상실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온전한 인간성을 회복시켜서 이 땅의 모든 가정들을 신령한 집으로 세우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